자, 우선 어, define, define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define은 두 가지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define 다음에 이제 상수가 오면 매크로 상수라고 하고요. 이렇게 괄호가 오면 우리 이제 함수 만들 때 괄호가 오거든요. 이렇게 괄호가 오면 매크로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보통 이제 상수로 쓸 때는 이렇게 매크로 상수 혹은 object like macro, 그냥 줄여서 매크로라고도 하고요. 이럴 때는 이제 sharp define하고 뭐 파일을 삼 점 일사일오구이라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컴파일 하기 전에 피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다 이렇게 삼 점 일사일오구이로 바꿔줍니다. 자, 두 번째로 함수 같은 매크로, function like macro 혹은 매크로 함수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이제 어, 여기 괄호가 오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프로그램 중에 이런 게 있으면 걔를 이렇게 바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뒤에 예제를 보면 무슨 얘기인지 알 수 있을 거고요. 일단 어, sharp define은 매크로 상수나 매크로 함수를 만들 때 사용하는 거다라고 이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harp define으로 이제 매크로 만드는 거 먼저 해보면요. 매크로 상수 혹은 매크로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매크로명, 여기서는 이제 피아이가 매크로명이고 어, 상수나 문자열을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뒤에 예제가 나오면 어, 자세하게 또 얘기를 할 건데, 여기 지금 매크로명은 보통 이렇게 모두 대문자로 하고요. 단어 사이에 이렇게 underscore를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sharp define size 백 이렇게 하게 되면 어, 프로그램 중에 사이즈를 찾아서 프로그램 중에 사이즈를 찾아서 백으로 바꿔라 라고 이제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사이즈가 군데군데 나올 거 아니에요. 거길 다 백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이런 소스였는데 아, 컴파일하기 전에는 컴파일하기 전에 이 전처리기가 실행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소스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따 소스가 바뀐 모습도 보여줄 건데요. 어, 그냥 직접 백을 쓰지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요? 복잡하게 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내가 어, 백, 백 개를 가지고 놀기로 했는데 천 개다 그러면 프로그램 중에 백이라는 부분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다 천으로 바꿔줘야 되는 아, 그런 단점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백이라고 쓰는 것보다도 이렇게 사이즈는 백이다 그러면 아, 이 친구가 여기 백 명을 가지고 놀려나 보다 라고 정보를 더 추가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통 이제 뭔가 바뀔 수 있는, 음, 그런 애들은 이렇게 매크로 혹은 매크로 상수로 만들어 놓고서 사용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 중에 피아이를 다 찾아가지고요. 삼 점 일사일오구이로 다 바꿔줍니다. 일일이 다 매번 삼 점 일사일오구이라고 쓸 필요 없이 pi, 피아이라고만 써주면 이렇게, 어, 좀 더 깔끔하게, 어, 어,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해하기도 쉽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이제 매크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scanf 이 sharp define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사실은 음, 저번 주에 했지만 crt secure no warnings 이거 할 때 제일 많이 썼을 거예요. 자, 이거 잠깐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 scanf는요, 이렇게 이제 오류가 났었어요. 이거 쓰면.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에러를 잡는 것을 얘기를 했었는데, 에러가 안 나게 하는 방법을 했었는데요. 이제 여기 들어가 보면 되겠고요. 자, 어, 프로젝트 속성에 어, Alt 에프 칠 눌러서 구성 속성 C, C 전처리기에 가서 여기 어, 전처리기 정의에서 어, 이렇게 해서 제일 마지막에다가 이거를 확인을 눌러도 된다고 얘기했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은 아닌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여기 지금 이 scanf 함수는 unsafe하다, unsafe하다. 아, 그래서 scanf underscore s를 대신 쓰는 것을 고, 고려해봐라. 자, 이런 에러가 안 나게 하려면 secure, 어, crt secure no warnings를 사용해라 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쓴 건데요. 자, 여기 보면 에러 메시지가 씨 사구구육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뭐 이 pragma는 우리 책 뒤에 조금 있다가 백이십사 페이지에 나올 건데요. 먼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sharp pragma warning disable 사구구육 이렇게 써도 똑같이 여기 scanf에서 나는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만 난다 그랬죠? 이런 오류를 없앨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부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어, 이제 이런 데도 들어가 보면 되겠고요. 자, 지금 어, 보면 지금 여기 보면 Security Features in 씨알티라고 해서 C runtime 함수들의 경우에 어, 이제 secure하지 않은 함수들이 있다. 아, 안전하지 않은 함수들의 underscore S 버전이 있는 것을 써라 라고 되어 있던 거고요. 자, 지금 보면 어, 여기 지금 여기서 이제 컴파일을 해보면 여기 지금 안전하지 않다라고 해서 어, 여기 지금 퍼센트 디로 입력받을 때는 이 underscore s랑 그냥 scanf랑 똑같은 음, 똑같이 써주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혀 에러 안 나게 잘 할 수가 있고요. 얘가 이제 퍼센트 씨나 퍼센트 에스로 할 때만 여기 사이즈를 좀 더 더 추가해야 된다고 우리 저번 사장에서 배웠었고요. 자, 그냥 scanf로 했을 때는 어, 이렇게 해서 에러가 났었고요. 자, 그래서 요만큼을 요만큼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우리 저번 주에 이렇게 한 거 기억납니까? 아, 이렇게 해서 컴파일하고 실행하면 어, 잘 동작하는데요. 자, 이게 지금 뭐냐면 자, 이런 경고를 나지 않게 하려면, 경고를 무시하게 하려면 이렇게 쓰라고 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우리가 지금 요 소스 앞에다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거를 이제 안 하면 에프칠 키를 다시 눌러보면 어, 에러가 난, 사실 옛날에는 경고가 났는데 지금은 이제 어, 좀 더 까다롭게 에러를 내고 있는데요. 이게 사구구육이라는 에러입니다. 씨 사구구육이라는 에러고요. 자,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여기에 가보면 이 어, warning pragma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지금 disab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sharp pragma warning 쓰고요. 괄호 열고 어, 이제 거기다 쓰는 건데 disable 쓰게 하면요. 어, warning 메시지, 특정 warning 메시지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게 이제 여기 지금 warning specifier에서 disable이거든요. 어, 그래서 sharp pragma warning 괄호 열고 disable 한 다음에요. 좀 전에 그 놨던 여기 이 숫자 아, 사구구육을 써주게 되면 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어, 자, 어, sharp pragma warning disable 사구구육. 사구구육은 여기 지금 에러 번호입니다. 사구구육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도 이제 똑같이 에러가 안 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이 scanf 오류 나는 것을 이렇게 sharp define에서 하거나 아니면 sharp pragma warning disable 이렇게 해서 컴파일러에게 야, 너 이거 뭐 여기 요 지금 요 scanf 관련된 그 안전하지 않다는 에러 경고를 띄우지 말아 주세요 라고 하는 어, 전처리가 이 sharp pragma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책에는 백이십사 페이지에 나오는데 한꺼번에 제가 얘기를 다 했어요. 음, 그래서 뒤에 잠깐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네요. scanf는 이제 다른 컴파일러에서는 에러 안 나는데 Visual Studio에서만 에러가 나고요. 걔를 이제 하기, 어, 막기 위해서는 퍼센트 디인 경우에 그냥 underscore s 써도 되고요. 똑같이 아니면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sharp pragma warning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sharp pragma는 이제 책에 좀 뒤에 나오는데 먼저 하겠습니다. 컴파일러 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어요. 책에는 컴파일러 기능을 지정하는 전처리기가 되겠고 모든 C 컴파일러에서 동작하는 것이 아니지만 대부분의 컴파일러에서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이제 Visual Studio에서는 동작을 합니다. 어, 참고로 Visual Studio에서는요, 이렇게 이제 어, 엠에스브이씨라고 해서 어, 뭐 이렇게 버전이 있고요. 어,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Studio 뭐 이렇게 버전이 있고 이렇게 어, GCC 사 점 영 이상에서도 sharp pragma가 아, 이제 동작을 합니다. 지씨씨라는 것은요, GNU 컴파일러 콜렉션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지씨씨인데요. 어, 지엔유에서 만든 컴파일러, 어, 컴파일러 집합인 것 같죠? 콜렉션인 것 같은데, 그럼 지엔유는 뭐냐면, 어, GNU is not Unix, 말장난 같은데요. 그렇게 해서 만든 지엔유가 되겠습니다. 어, 지엔유는 유닉스가 아니다. 유닉스는 이제 요즘 리눅스라고 알죠? 오에스인데요. 그, 어, 우리 C 언어로 만든 음, 이제 오에스가 유닉스잖아요. 유닉스.
그 이렇게 해서 말장난처럼 만들어 놨는데 여기 지금 리차드 스톨만이라는 사람이 팔십오 년달에 만든 Free Software Foundation에서 어, 단체를 이제 지엔유라고 하고요. 그 지엔유에서 만든 컴파일러가 GNU C 컴파일러고요. 그걸 줄여서 지씨씨라고 합니다. GCC. GNU 프로젝트의 오픈소스 컴파일러 컬렉션이고요. 리눅스 계열 플랫폼의 사실상 표준 컴파일러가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엠에스브이씨라는 컴파일러 쓰지만 리눅스 계열, 어, 어, 유닉스 계열에서는 다 이 지씨씨가 대부분 어, 표준 컴파일러가 되겠고요. 어, 이제 C 언어뿐만 아니고 컬렉션이니까 여러 개가 있겠죠. C 플러스 플러스 뭐 이런 언어들도 다 지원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지금 리눅스 계열이니까 윈도우즈에서는 못 쓰잖아요. 윈도우용으로 만들어 놓은 게 Minimalist GNU for Windows의 약자로 어, min, 아, min 지더블유라고 합니다. min 지더블유. 그래서 윈도우용 지씨씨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그 쓰는 Dev C 플러스 플러스 같은 경우가 아, 이제 아까 min 지더블유라고 잠깐 나왔었죠. min 지더블유라고 아, 윈도우용 지씨씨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온라인 컴파일러들을 써보면 온라인 컴파일러에는 보면 이렇게 버전들이 나왔습니다. GNU, GCC 뭐 버전 칠 점 일 점 일을 쓴다. 코딩 그라운드에서는. 아, 그 다음에 이제 Replit 같은 경우에는 Clang이라는 음, 컴파일러를 썼습니다. Clang 뒤에 나올 거예요. Clang. 그 다음에 또 JDoodle 같은 사이트에서는 어, 지씨씨의 버전을 이렇게 이제 바꿔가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컴파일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 sharp pragma는 컴파일러의 기능을 지정하는 전처리기라는 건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뭐 쓸만한 것은 뭐 요런 것들인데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두 개를 똑같은 뜻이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이 pragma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어, 쭉 비주얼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 동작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사구구육 에러를 무시하라고 하는 경우도 쓰고, sharp pragma once 이것도 많이 씁니다. 해당 헤더 파일을 중복 포함하는 경우 한 번만 포함하여 컴파일하라 이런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standard header, header 파일을 두 번 포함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포함되어 있으면 한 번만 포함하라 라고 할 때 어, sharp pragma once라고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sharp pragma 다음에 comments 쓰고요. 어, 라이브러리 쓰게 되면 어, 이 static library라는 거를 링크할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채팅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만들 때 Winsock 라이브러리를 이 링크할, 링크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쓴다든지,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 채팅 프로그램이나 윈도우 프로그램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구조체를 뒤에 구조체 나오는데 한 바이트 단위로 정렬해라 할 때 이제 pragma pack 이런 걸 쓰기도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 때 다 몰라도 되고요. 어쨌든 뭐 이 정도만, 아, 이게 지금 어, 요게 두 개가 같은 의미다는 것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고, 사실 이것도 거의 안 쓰고요. 그냥 이렇게 쉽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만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다른 컴파일러에서는 안 써도 어, 관계가 없는 내용이라고 얘기를 했었죠.